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돌돌입니다. 저도 이제부터 게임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게임 방송을 할 것은 바로 이 마인크래프트, 어디 멀리 있는 사람들이랑 통신 가능한 마인크래프트, 바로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자, 이건 무료로 할 수 있으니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맵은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시작을 하려면 이렇게 하도록 하시고요. 와우, 캐릭터 다 간지나지요? 자, 들어갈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저도 마크를 합니다, 저도. Oh my god, 사랑해. 자, 제 닉네임은 아카고요. 아카, 옛날 제 유튜버 아카. 그 노잼입니다. 보지 않으시길. 아, 서버 위치 확인 중. 다 차면 제가 막, 오, 오케이, 안 찼어, 안 찼어. 오케이. 똑같이 여기 집안에 들어가면 바로 상자가, 아, 뭐야, 이. 응. 아, 상자가 없, 없네. 누가 다 털었나봐. 오케이, 겉날개를 장착했죠. 자, 낙하산 대신 겉날개를 사용합니다. 어, 뭐야. 누군가의 강민을 시작하면, 오! 저 욕 썼어, 여기서. 저 지금 나 방송 중인데. 그래서 욕 썼어. 아, 나 이 사람들 지금 왜 그럴 수가 있냐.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인생이. 아, 이거, 이거. 오케이, 언제 도착했고요. 자, 일단 여기서, 아, 수류탄, 수류탄. 아, 그리고, 일단 이것도 필요 없는 것들은, 아! 오. 이 총은 뭐죠? 일단, 이거 한 발 쏴야 돼. 됐어. 좋아, 장전됐고. 아, 칼, 클라스. 일단 바지부터 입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케이. 일단 아직 레드 존이 안 생겼거든요. 아, 레드 존이란다. 어쨌든 안전구역이 안 생겼어요. 아, 떨어졌어. 어, 사람이다, 사람이다. 아빠, 아빠. 오케이, 클라스. 여기 팀 안 나와. 아, 나왔구나. 아싸라비야, 빵. 마침 배고팠는데 잘 됐다. 이 사람 금세 탈락시키고요, 일단. 가뿐하게.
자, 이렇게 올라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상자가 얘, 아, 좋다, 좋다. 자, 칼 대신 이걸 바꾸고, 마공력 챙기고, 회복 물약. 모자 쓰도록 하죠. 아, 좀, 아, 잘못 썼어. 자, 마왕경을 이거랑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광경 좋지. 마광경, 마광경. 탄창 필요할라나? 뭐 혹시 모르니까 일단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바리, 오세, 세세세, 이야. 오케이, 세세세, 푸른 하늘은 하늘 하얀 쪽에 그러니까 제지. 아, 아, 디짐이라는 게 나왔네. 자, 일단 계속 여기서 파밍하기 전에, 아, 기모띠. 아, 잠만, 이걸 위치 좀 바꿔야겠다. 오케이, 뭐, 비전 위치 바꾸고요. 아, 이거 내가 타려 했는데 못한 거네. 아, 이런 거 활용 못하네. 아, 클래스 보셨나요? 자, 바지는 바꿔 입고. 아, 이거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아이스, 안전구역 아니다, 나. 이제 여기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나가기 위해서는 이제 좀 안전하게 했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없어요. 어, 저기 상자 있다. 아쉽지만 일단 이것이라도 먹지 마요. 어, 기관총 에이케이로 바꾸겠습니다. 좋습니다. 바꾸겠습니다. 좋습니다. 아씨, 바꿨다. 바꿨던 거네. 자, 일단 여기 있는 건 다 털어주도록 하죠. 아, 뭐, 좀 뭐. 샷건 따위 필요 없어. 예.
이렇게 최대한 음, 고기는 일단 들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없앨래. 너무 귀찮다. 아싸. 아싸, 더 좋은 망원경. 뭐, 그렇게, 나중에 뭐 그런 거 다 다르지 뭐. 일단 챙겨두고. 저 안쪽으로 돌아왔지. 언제 이 자기장이 바뀌었다냐. 캬. 빨리 움직여진다. 렉이 이게 좀 잘 걸려요. 이젠 가운데 좋은 것 같은데. 그치, 이제 가운데 좋은 것 같죠. 아. 와, 죽인다. 와, 여러분 죽였어요, 제가. 어쩐지 뒤에서 무슨 소리가 난다 했어. 이게 딱 사람 소리였다니. 자, 자, 버릴 건 버립시다. 버릴 건 일단 다 버려요. 각퇴. 어쩐지 내 뒤에서 현재 세 명 살아남았어요. 아, 근데 나 렉이 너무 심각해. 오, 잠깐만, 저 둘이 팀 아니야, 혹시? 아, 잠깐만, 저 둘이 설마 팀이냐? 일단 저는 숨어 있도록 할게요. 저 세, 아! 팀킬. 이제 남아있는 사람은 저랑 어떤 한 분.
전 여기 나무 위에 숨어있도록 할게요. 아우, 레벨 오십이. 어? 게임을 떠났다는데. 아, 레이싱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만나는 순간 바로 싸대고. 이렇게 이제 총을 다시 장전했고요. 저 주위를 일단 안 보이게 이렇게 해놓을게요. 이건 뭘까? 이거 진짜 좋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좋은 걸 알았으니까 좋은 것들을 일단 빼고요. 아, 수류탄도 있네. 어, 소리 안 나죠. 여러분 발소리가 나죠? 분명히 님, 님이라는데요. 제가 하죠. 네, 있습니다. 왜요? 할게요. 왜요? 네. 아, 진짜 저희 둘밖에 없네. 아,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 나 이런 거 딱 싸우면 나 질색이라서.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디서 그 책, 상자 연수라 들렸죠? 이 사람 분명히 이 집 어딘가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 집에 있네, 이 집.
오. 자, 님, 방금 상자 여름. 방금 상자 열었잖아요. 상자 열은 소리가 났어. 야, 저기 있다. 그래서, 아, 이겼다! 여러분! 제가 이겼습니다! 우와! 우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여러분, 제가 이겼습니다. 아, 상당히 커, 휴대폰 마크가 재밌네. 휴대, 아니, 마크 배틀그라운드 은근 재밌네요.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